우리 KCTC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금요일 날도 6% 급등했습니다. 차트가 아주 이쁘게 거래량과 동시에 올라가고 있고요. 제가 이 종목은 뭐 애정하는 종목이죠. 벌써 지금 KCTC 같은 경우를 저희가 지금 네 번째 찍고 있습니다. 네 번째. 6월 27일 날부터 찍고 있고요. 그러면 6월 27일 날 얼마인지 한번 그래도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6월 27일 날 네, 5,500원부터 찍어가지고 지금 거진 한 20% 정도 수익이 나 있네요. 일단 너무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제가 이 종목 그 북극항로 대장주로 해가지고 요때부터 요날부터 4,000원대부터 지금 찍어드렸는데 추천드린 가격보다는 지금 한 5, 60% 올라 있네요. 그죠? 자, 근데 이제 뭐 아시겠지만 지금 KCTC 나중에 차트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전고점 7,000원 지금 돌파 직전에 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 돌파 기술적인 부분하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KCTC가 어려운 게 뭐냐면 뉴스가 없어요. 뉴스가. 검색하면 아무런 뉴스가 없기 때문에 좀 매매하기가 좀 쉽지 않으실 거예요. 이게 테마주도 아니고 실적도 굉장히 탄탄한 주식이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KCTC 제대로 된 분석, 북극항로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고 KCTC 목표 주가까지 2030년 목표 주가까지 제대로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좋아요하고 구독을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제가 자료를 찾아서 파일을 정리했고요. 요것만 그래도 보셔도 제대로 아마 하실 수 있습니다. 북극항로 지금 개항 시기는 빠르면 2027년도부터 2030년까지 30년이라고 하고요. 여름에는 지금 벌써 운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2027년부터 2035년까지는 급격하게 북극의 해빙이 즉 빙하가 감소가 되기 때문에 북동항로, 북서항로 모두 가능하다. 그래서 40% 정도 절감이 되는 거고요. 이 항로가 그림이 제가 안 보여줬는데 북극항로에서 이렇게 올라갈 때 이렇게 양갈래로 둘 다 갈 수 있는 길이 있어요. 보시면은 그래서 이런 얘기를 여쭤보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왜? 아니 2027년부터 2030년까지 1, 2년 남았는데 어떻게 보면 빠르면 1년 반, 늦어도 5년 남았는데 벌써부터냐 그랬더니 이게 지금 국제 표준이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하는 나라가 하는 게 국제 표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빨리 열리기 전에 발빠르게 해놔야, 우리 보면은 5G나 6G도 선점하는 게 최고잖아요. 그래야 이제 글로벌 트렌드를 선도할 수 있듯이 남들보다 최소한 1, 2년 빨리 움직여야 이 국제 표준 때문에 그래요. 국제 표준. 이게 중요해요. 누가 물어보시면 국제 표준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지금부터 주가가 미리 움직이는 겁니다. 물론 뭐 나중에 대선 테마나 뭐 우리 전기차도 그렇고 스마트폰도 그렇고 미리 다 2, 3년 전에 움직이지, 물론 그때 가도 살 수는 있어요. 근데 그때 가면 뭐 2만원, 4만원 하겠죠. 그죠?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선제적 개방 움직임이 있고 2018년부터 무려 머크에서 이제 시범 운항을 했고요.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2024년부터 2005년 이때 본격적으로 좀 시작을 한다. 그래서 올해 중순부터 좀 본격적으로 가동을 하기 시작하고 2017년부터는 완전 개방으로 가고 있다. 2017년부터 2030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북극항로 열릴 때 개방 시 한국의 이점은 뭐가 있을까? 자, 주요 항만의 전략 게이트와 부산, 울산, 광양 등이 이제 SN, NSR 및 TSR 항로 전진기지로 자리 잡아서 글로벌 물류 허브로 부상을 했다. 지금까지 이제 부산은 글로벌 물류 허브로 부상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물동량이 최소 20배에서 30배로 는다는 얘기예요. 최소의 이것도 뭐 많이 버는 분들은 100배 는다는 분도 계세요. 당연히 늘겠죠. 국제항구가 되니까, 그죠? 지금 우리나라만 하잖아요. 그리고 조선, 해운, 북극, 인프라 수출 기대가 확대가 되고 한국 조선사, 쇄빙선 같은 거, LNG선 이런 것도 수혜가 되고 또 항구, 항만, 뭐 기중기, 크레인 이런 회사들 또 이제 우리나라 이제 그 지금 이제 KCTC처럼 물류회사들 이런 것들이 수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수혜주로 이제 가장 거론되는 거고요. 3천만 주고 시총이 낮아요. 아직도 천억대니까 아주 좋아요. 그리고 순이익이 영업이익 389억이에요. 엄청 좋아요. PER이 지금 많이 올랐는데 5예요. 지금 저평가주들 인기죠? 이거 바로 그냥 value만 가도 10배는 가야 되거든요. 3,800원 가야 되는데 딱 2배는 가야 돼요. 그래서 그냥 지금 value만 봐도 한 13,000원 정도는 가주는 게 맞아요, 원래. 예. 지금까지 저평가 돼 있는 거죠. 성장성이 없었으니까. 목표가는 2017년, 2036년 뽑아봤고요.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뽑아봤고 연평균 성장률은 2027년부터 50% 잡았습니다. 그것도 보수적으로 잡은 거죠. 근데 이제 2027년부터 잡았으니까. 그래서 PER은 10배 <clears throat> 굉장히 이제 좀 낮게 잡았습니다. 보시면 2017년 목표가 28,900원. 네, 지금 이제 6,000원대니까 싸죠. 그리고 8년도 4만원, 2030년 9만원. 그래서 이렇게 꾸준하게 50% 성장하면 2036년도에는 110만원이 나옵니다. 아주 숫자만 봐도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KCTC의 특장점은 뭐였냐? 해운하고 육상하고 물류 통합 네트워크를 갖췄다. 항만 운송, 내륙 처리, 통관, forwarding 등 전 구간 토탈 솔루션 가능하다. 그만큼 이제 고객들이 이탈 안 하고 마진이 강화된다. 비용이 따로 들지 않는 거죠. 원래부터 다 했던 거니까. 그리고 이제 북극항로 대비 전략적 인프라를 세울 수 있고 러시아 연해 이렇게 허브 구축 중이다. 위험 분산형 신규 입점 가능 이렇게 돼 있고요. 투자 매력도를 한번 정리해봤는데 100점 만점이에요. 성장성은 이제 30점 만점에 28점 높고요. valuation 너무 싸죠. 22점, 인프라 18점, 북항로 기대감 13점, 리스크 대비 보상 8점. 그래서 총 89점. 보통은 우리가 중소형주 이거 넣어보면 한 80% 나오거든요. 좋은 게. 근데 89점이면은 굉장히 높은 거예요. 굉장히 높은 거. 네. 그래서 중장기로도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좀 수익을 내셔야 되죠. KCTC 못 들어갔더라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 세 가지만 검증을 할게요. 자, KCTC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6월 25일 날 보이시죠? 6월 25일 날 드렸고요. 보시면은 7시 57분에 4,200원 강력 매수 드려가지고 지금 5,900원 이때, 이 당시는 이제 엄청 싸게 잡았으니까 저희가 60% 수익 드렸는데 이미 뭐 도달하고 남았고요. 요건 이제 무시하시고 또 드릴 거예요. 눌림목대. 그리고 금요일 날 이렇게 아침에 브리핑 드렸죠. 아침에 오늘 이제 강보합 예상되니까 차익 실현 조금 하시고 2차전지 탈플라스틱 두 개 보자. 2차전지는 이녹스라고 드렸어요. 리튬 3천억 투자하는 뉴스가 일주일 전에 이미 나왔기 때문에 7,760원 들어갔고, 탈플라스틱 KCTC 후속주로는 삼룡물산 드렸습니다. 언제? 7월 3일 날 보이시죠? 네. 그래서 두 가지만 그냥 두 개만 종목 볼게요. 자, 보시면은 금요일 날 드렸던 이녹스 같은 경우는 자, 시초가에 매수가 됐죠. 7,760원. 아침에 매수가 돼서 편안하게 상한가 도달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삼룡물산 같은 경우가 보시면 7월 3일 날 드려서 자, 보이시죠? 자, 상한가 두 번 먹었습니다. 이거는 미리 저희가 다 종목으로 찍어드렸고 텔레그램도 드렸고 방송에서 드렸고 100% 수익 났습니다. 네, 검증이 됐죠? KCTC도 50% 이상 수익, 삼룡물산도 100% 수익, 이녹스도 지금 상한가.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좀 매수가 되실 거고요. 자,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3일에 50% 이상 수익을 드리고 있고요. 선착순 딱 100분만 모시고 있습니다. 010-4881-6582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텔레그램 초대드리니까 아침 8시부터 9시에 저희가 드리는 종목 하루에 한두 종목 매매하신다 그러면은 정말 편안하게 3일에 50% 이상 수익이 나시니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저희가 하고 있는 것 중에 이게 너무 재밌는데 제가 이 AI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 3천만 원 주고 샀어요. 이거를 프로그램을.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종목도 그렇고 물린 종목도 그렇고 마찬가지예요. KCTC나 다른 종목도 다 됩니다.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요건 이제 AI가 분석한 목표가, 종목별 매수 매도 타점을 PDF 파일로 제가 전송을 해드려요. 네, 이거 저 연 3천만 원 내는 거고요. 만약에 나는 하루에 한 번씩 그냥 관심주 받고 싶다고 하시면 그냥 관심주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010-4881-6582로 KCTC 보내주시면 제가 KCTC 매수 타점, 매도 타점 PDF 파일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고요. 나는 하루에 하나씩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관심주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네. 솔직히 하나 선택입니다. OR 네, 뭐 둘 다 보내주셔도 되고요. 네. 그래서 요거는 꼭 한번 해보세요. AI가 요즘에 얼마나 정확한지 참 기똥차입니다. 기똥차. 적중률 뭐 89. 한 90% 돼요, 진짜로. 너무 재밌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문자는 이렇게 보내주시고 일단은 <clears throat> 차트 보면서 좀 마무리를 할게요. 자, 바닥에서 이제 아직 100%도 안 올랐어요. 예, 초기로 올라온 거고, 다만 이게 이제 원래는 되게 무거운 종목이라서 뭐 동방, KCTC 물류 관련 무거운 종목이라서 지금 전고점인 지금 이제 돌파를 하려면 7,000원 위로 안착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요거 제가 볼 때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박스권 그리다가 돌파할 것 같고요. 주봉으로 7,000원 돌파했을 때는 자, 전고점인 10,000원, 정확하게 이제 11,000원이죠. 저는 이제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는 돌파할 것 같아요. 그래서 valuation 보면은 너무나 싸고, 일단 요즘에 뭐 상법 개정도 되고 자사주 소각 이슈도 있고 되게 좋은 이슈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KCTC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이죠. PBR이 0.35배예요. 0.35배. 그래서 이거 1배만 가더라도 예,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 아니 13,000원은 가요. 예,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좀 단기를 보는 것보다는 중장기로 끌고 가는 것도 좋고, 나는 너무 이제 단기로 좀 들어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만 한 2, 3,000원 정도 가시면은 절반 정도 매도하시고 나머지 끌고 가셔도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